안녕하세요. 굿바이카입니다. 저희 법인 차량 EV6 2021년식이고요. 지금 차가 지난주에 완속 충전이 안 돼서 리콜 대상 차량이라서 정비소 들어갔다 왔는데, 일단 정비소에서는 ICCU 문제 그 고장 코드는 안 떴어요. 근데 이제 갔다 오고 업그레이드를 했는데도 지금 완속 충전기가 자꾸 떨어져서 지금 다시 한번 완속 충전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완속 충전기 꽂아놨고요. 지금 이제 또 종료가 돼버렸어요. 충전이 안 돼요. 근데 ICCU 문제라고 지금 스캐너상에서 읽지를 못해서 제가 오늘 다시 한번 정비 예약을 하고 정비소를 갔다 올 건데, 기아 센터로 갔다 와서 뭐가 문제인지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